야, 걸어가야지. 와. 와, 박재현.
두 개 갈까요?
내가 두 개만 사라 했잖아. 이거 두 개는 빼주세요. 이거 두 개.
두 개 갈까요?
이거 빼고, 이거 빼고, 이거 빼고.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
두 개 갈까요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것도 해주세요, 그것도 해주세요. 이 새끼, 이 새끼. 야, 박재현. 언니 봐봐.
아빠 넣을 거야? 아빠 넣을 거야?
안 돼, 안 돼. 그거 줘봐. 하나.
네, 갈까요?
알았어, 이렇게 사. 이거는 빼. 이거 빼고.
네, 갈까요?
이거 치즈 샌드 빼. 안 돼, 그거 너 혼나.
아빠 넣을 거야?
박재현. 이리 와. 너 갖다 놔, 저거. 너 엄마한테 나 지금 전화한다. 박재현. 너 광주 패밀리랜드 안 간다. 롯데월드도 안 간다. 그래, 너 가지마. 그러면 안 가. 알았어, 언니가 사줄게. 가게. 이리 와. 이리 와. 가자, 얼른. 자, 이거 채니 먹어. 채니 거. 채나. 뭐 사줘? 야, 여기다 버리면 안 되지, 바다에다가. 응, 주워, 다시. 그냥 집에 가서 유부초밥 먹자, 유부초밥. 라면에다가. 유부초밥 만들어줄게. 야, 바다에다 버리면 안 된다고.
재현아, 밥 오늘 초코하임도 사줬잖아. 두 개만 사야 돼, 이렇게. 그거 쓰레기 줘, 쓰레기 줘. 나 주라고. 아, 나 진짜. 야, 똥띠 훈련 시키냐? 가자, 얼른. 가자, 가자. 와. 이리 와, 집에 와서 컵라면 먹게, 이리 와. 가자, 컵라면 먹자.
재밀랜드.
너 문 닫았대. 편한데 가볼까? 어, 그래, 이리 와, 그러면은.
가볼까? 버스 타고 가자.
어, 그래, 이리 와. 버스 타고 가게.
버스 타고 가자.
응.
롯데월드 가자.
응.
유휴아, 유휴아.
야, 먹을 거야?
볼 거야?
아, 가자. 언니랑 같이 가자. 그래. 맛있지? 쟤 그것도 맛있지? 야, 가자. 이리 와, 이리 와.
너.
얼른. 야, 빨리 너 그럼. 가. 언니 여기 있어. 만두 먹어. 이게 아주 유명한 만두집입니다. 그치? 채나, 만두 먹자. 일단 만두 이따가 먹어.
아! 어.
왜 보자? 알겠지? 응? 응. 왜 이렇게 제 카메라 켰다고 지금 움찔거리지 않고 잘 있는데? 괜찮아? 괜찮아, 언니가 할게. 괜찮아? 안 아프지? 됐어, 됐어. 아이고, 잘하네.
그게 끝이야?
응, 끝났어.
응?
응.
나한테 할 때랑 완전 다른데? <laughs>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끝이야?
And when you're